와 웁니까 어머니? 눈물 흘리라고 하네. 어머니 하나 드리세요.
안녕하세요. 복싱 유튜브 채널 복싱하는 남자의 김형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린 어디가? 어? 아니 오늘 운동회 가지요. 운동회 재밌을 것 같지요? 어? 삼촌 뽀뽀해 줄 거예요? 삼촌 뽀뽀해 줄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사랑해요 해주세요. 누구야? 나린이야? 나는? 삼촌 사탕 줄까요? 삼촌 뽀뽀 한 번만 더. 자. 나린이! 이야, 우뚝 서 있네 이제. 어? 어? 삼촌한테 오세요. 일로와. 일로와. 얼굴 잘 걸어, 얼굴 잘 걸어. 까꿍. 나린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자, 먹어. 안 먹어? 삼촌 먹는다. 삼촌 먹는다. 뽀뽀, 뽀뽀. 삼촌 뽀뽀. 사랑해요, 삼촌 사랑해요. 아. 오.
나리!
와.
빨리 저기 가서
그리고 아! 야, 진짜 아팠어. 자, 안 먹는다.
애기 먹으러 할까, 나린아?
삼촌 먹는다, 진짜. 아. 자. 에. 바나나 차차?
그 오늘 춤, 그 노래로 춤을 추고.
오. 장기자랑도 하는 거야.
몰라도 봤네, 뭐. 어떡해?
나린이 어머님.
네.
잘 갔다 오세요.
화이팅! <laughs> 네.
나린이 어머니, 부모님 체육대회라고 하던데.
아, 어제 밤부터 긴장이 돼가지고 잠이 안 오네.
육상 선수 출신이잖아요. 미스코리아 출신입니다. 우리 매형 멋있지 않습니까? 가자. 뛰어.
엄마한테 가자. 빨리 가자. 나린아, 김치. 오늘 체육대회 가지요. 운동회 가지요. 나린이 어머니 오늘 잘하실 수 있습니까?
뭐 열심히 응원하고 오는 거죠. 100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100팀. 매형 잘하실 수 있습니까? 오늘 매형의 책임이 큽니다.
아, 부상 중이라서.
아버지 체육대회입니다, 이건.
애기 체육대회에서 부상짐 따직 있나?
<laughs> 예, 부상 따질 없습니다.
부상 중이라서 한 50%의 힘만.
오늘 대타 없습니다. 오늘 삼촌 대타 없고, 나 오늘은 유튜브 촬영하겠습니다. 나린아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가자 빨리.
선생님한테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나오자. 선생님한테 가서 안녕하세요 하고 나오자.
아니, 나올 거가. 안녕하세요 하고 나올 거가.
뻥.
뻥이가.
애기들한테 거짓말하면 안 된다지만 안 하고 살 수가 없다.
안 하면 살 수가 없나?
아, 빨리 나린이 가만히 있어.
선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어제는 비도 오고 날씨도 너무 잠시도 상품을 많이 준비했어요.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두 명 있습니다. 아시겠죠? 3세, 4세, 5세인데 여기서 1등 하시는 아버님이 선물 10개 가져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 하나씩 나누. 첫 번째 게임은 제기차기. 제기 그냥 무조건 많이 차면 1등입니다. 아시겠죠? 자, 1번 아버님부터 나오셔가지고 기회는 무조건 한 번. 자, 가운데 딱 나오세요, 아버님. 기회는 한 번입니다. 던지는 순간 끝입니다. 아시겠죠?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셋. 됐습니다. 3개. 2번 아버님. 4개만 하시면 1등. 자, 댄스 대결 들어갑니다. 1번 아버님 갑니다. 음악 가운데 바로 시작합니다. 큐! 아빠 1등, 현재 1등. 자, 1등입니다. 자, 1등.
잠깐만요. 선생님, 좀 받아주세요. 예. 아, 이거 아빠 많이 잘 좋습니다. 상대팀 등을 밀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첫 번째 경기는 우리 아빠 운동장에 나왔습니다. 우리 아빠 보고. 자, 좋습니다. 승리 점수 100점을 첫 팀에게 드립니다. 오늘 선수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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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주자, 마지막 주자입니다. 자,
나린아, 권나린!
하는 게 없다.
너 자는 척 하지 마. 자는 척 하지 마.
안 자는 거 같은데. 안 자는데.
야, 자는 척 하지 마.
어? 핑크퐁 왔다. 핑크퐁 왔다.
살짝 주춤했다.
어, 뽀로로 왔다, 뽀로로. 우와.
뽀로로 왔다.
뽀로로 진짜 이쁘다, 귀엽다.
야, 니 약간 실룩실룩하다.
어, 보람이 언니 왔다, 보람이 언니. 어.
앉아 계시는군요. 좋습니다. 그러면 나린이, 하린이가 지금 3살, 4살, 2살, 3살. 결혼은 지금 몇 년 차? 3년 차면 지금 신혼 아닙니까? 그죠? 알콩달콩 참 좋을 때입니다. 그죠? 아직도 많이 사랑하시죠? 그쵸? 사랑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지금 3년 차밖에 안 됐는데. 좋습니다. 그럼 나린이, 하린이 아버님한테 3년 동안 살면서 뭐 섭섭한 것도 있을 거고, 그죠? 기쁜 것도 있을 거고, 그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을 제가 잠깐 드릴게요. 아시겠죠? 저기 보시면서 우리 나린이, 하린이 아버님도 여기 쳐다보세요. 네, 쳐다보시면서 자, 음악도 좋은 거 하나 깔아드리겠습니다. 음악 큐! 음악 좋습니다. 그죠? 자, 결혼하고 3년입니다. 3년 동안 우리 나린이, 하린이 낳아서 예쁘게 잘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또 바깥 일 하시면서, 그렇죠? 열심히 또 생활하고 계시고. 자, 전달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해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열심히 내조할 테니까 더 힘내서 화이팅 해주세요.
와, 웁니까, 어머니? 눈물 흘리려고 한 게 아니고. 아버님, 어떡하나, 아버님 와서 한번 안아드려야 되는데. 아버님 천천히, 저 아이 갖고, 아버님 빨리 뛰어오세요, 뛰어오세요. 뛰어오세요. 음악 바꿔주시고. 자, 뛰어오세요. 자, 아버님, 달리세요. 달립니다. 나린이, 하린이, 아버님 뛰어오세요. 뛰어오세요. 뛰어서 안아드리세요. 자, 나오시죠. 좋습니다. 아, 나오신 김에 한마디만 하고 들어가세요. 아버님한테 한마디만 하고.
와이프 키운다고 고생 많고 조금만 더 힘내서 잘 놀자. 사랑해.
좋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분이 너무 그런 눈빛으로 보시길래 여기도 할 걸 그랬습니다. 그죠? 자, 좋습니다. 아버님 눈물 때문에 달릴 수 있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자, 마지막. 눈물이 앞을 가리고 선물을 받아갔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모든 어머님들에게 다시 한번 100개, 100개! 정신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근데 그 음식이 너무 싫어해. 아마 좀 쪽팔려서 그런 것 같아. 이거 또 이거 같은데.
앞으로 나가세요.
바라고요. 내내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